자, 지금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현재 라리가 이 위죠. 세비야의 돌풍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앞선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비야의 가장 변화된 모습은 빌드업 과정이 훨씬 부드럽고 기술적으로 변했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이제 두 선수가 굉장히 큰 몫을 차지하는데 피를로로 변신한 은존지 선수.
네, 음. 믿고 쓰는 프리미어리그산.
어.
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여기에 이제 사비 더하기 이니에스타처럼 또 활약하고 있는 나스리 선수.
네.
믿고 쓰는 아스날산.
그 프리미어리그. 네, 아스날산.
네, 저는 아스날을 강조하고 싶네요.
네. 네. 믿고 쓰, 믿고 쓰는 프리미어리그산.
네, 하여튼
네.
네, 은존지 선수, 나스리 선수의 맹활약 속에 다른 선수들까지도 이 삼파올리 감독의 축구를 보면은 즐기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그런 모습들이 이 영상에서도 다뤄질 겁니다. 자, 최근에 뭐 맨체스터 시티의 빌드업을 말씀드리면서 자주 나왔던 모습입니다만 세비야 역시도 어, 최근에 특히 이제 세비야가 많이 쓰고 있는 포메이션이 약간 하이브리드성이에요.
네.
삼사삼과 사일사일의 약간 어, 병행성인데 기본적인 포지는 삼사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여기에 이제 어떤 변수가 있냐면은 중앙 수비로 들어오는 메르카도 선수가 있고 마리아노 선수가 또 이제 윙백으로 뛰는데 이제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냐면 에스쿠데로 선수는 이제 왼쪽으로 좀 내려오고 센터백 두 명이 있고 이 메르카도 선수가 센터백과 풀백을 겸할 수 있는 선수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메르카도 선수가 오른쪽 풀백처럼 위치하게 될 때는 마리아노 선수가 아예 미드필드 윙어처럼 가면서 이런 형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어, 메르카도 선수가 뭐 아르헨티나 대표에서도 지난해부터 이제 상당히 또 성공했던 선수입니다만 세비야로서는 정말 유용한 선수를 데려왔다.
그쵸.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쓰리백과 포백을 이렇게 경기 중에도 어, 잘 병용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유용한 선수이고 마리아노 선수는 원래 있었습니다만 마리아노 선수 역시도 윙백과 윙어를 또 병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보면 삼사삼을 기본으로 하더라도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사일사일 같은 포메이션도 이제 하이브리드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형태가 세비야의 기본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이 장면에서도 센터백들이 이렇게 많이 펼쳐져 있죠. 기본적으로 많이 펼쳐져 있으니까 여기서의 빌드업 자체는 역시 과르디올라 감독 스타일의 빌드업이 기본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지금이 이제 메르카도 선수에게 연결이 됐고 이 장면에서는 이제 또 여기 은존지 선수가 지금 뭐 세비야의 아주 핵심이자 정말 후방 플레이메이커 같은 역할인데 은존지 선수를 거쳐가는 빌드업이 일단은 세비야의 가장 기본적인 빌드업입니다.
은존지 선수.
물론 은존지 선수가 그 빌드업 과정에서 가세를 안 하면서 좀 다이렉트하게 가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만 은존지 선수가 이제 완벽하게 후방 플레이메이커로서 자리를 잡은 세비야고요.
네. 그러니까 은존지 선수 거꾸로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은존지 선수를 거꾸로 하면은요, 지조는
지조는. 네.
음.
지조, 지조는 은존지다.
세비야의 지조는 은존지. 네.
<laughs> 네.
<laughs> 네, 하여튼 네, 그렇습니다. 네.
요새 아재 개그가 유행이라 그냥 막 던져보는 거예요.
네. 네, 지금 은존지 선수를 이제 거쳐가는 빌드업이에요. 여기서 이제 은존지 선수가 얼마나 이것을 잘 풀어서 나오는지 보시게 됩니다. 압박을 당합니다만, 예, 성큼성큼 이걸 풀어서 연결을 시키고요. 에스쿠데로 풀백이 전진을 하고 다시 은존지 선수, 그리고 원터치로, 아, 굉장히 부드럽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아닙니까? 이 상대가 지금 아틀레티코예요. 그런데 아틀레티코가 단 한 번도 볼을 만져보지 못했어요. 세비야가 상당히 부드럽게 전진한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비톨로로부터 다시 에스쿠데로에게 연결이 되고, 이것이 이제 비에토의 슈팅까지 이루어지는 과정이 과거의 우나이 에메리 감독 시절의 세비야에 비해서는 그 당시는 이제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한두 명의 정말 플레이메이커, 예를 들어 더 이전에는 라키티치라든가 그 이후에는 바네가라든가 이런 선수들의 어떤 킬패스 한 방이 뭐 바카라든가 가메이로라든가 이렇게 연결되는 형태의 공격이 많았고, 어떻게 보면 좀 잉글랜드 스타일의 측면 크로스에 의한 또 거한들의 어떤 헤딩, 이런 과정들이 많았다고 한다면 지금의 세비야는 후방 플레이메이커의 패싱과 움직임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부드럽게 풀어나오는 이제 세비야의 변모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비에토 선수가 슈팅을 실패했잖아요.
네.
세비야의 역시 현재까지 나타난 가장 큰 약점 중에 하나는 스트라이커.
확실한 마무리.
네. 예, 물론 벤 예더 선수가 기대치만큼 어느 정도 해주고는 있습니다만 비에토라든가 벤 예더 이쪽에서 좀 더 확실하게 골이 많이 터져주면 세비야가 훨씬 더 편안하게 경기 운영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지금도 아틀레티코의 공격을 끊어냈어요. 지금 끊어냈던 선수가 사실은 메르카도 선수입니다. 메르카도 선수의 인터셉트 이후에 지금 바스케스로부터 이제 나스리에게 연결이 되는데, 나스리 선수의 요즘의 활약상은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나스리 선수가 아스날에서 한때 정말 재능을 발휘할 때만큼 거의 한 그게 백이라면 거의 한 구십오 정도까지는 지금 나스리 선수가 올라와 있는 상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상당히 부드럽게 이제 연결이 계속됩니다. 메르카도 선수가 지금 이 위치까지 올라왔거든요. 이 메르카도 선수의 전진도 상당히 눈여겨볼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쓰리백을 쓰는 팀들 가운데 적어도 스토퍼 한 명 정도는 공격에 가세할 수가 있어야 잠재적인 미드필드 싸움에서의 어떤 열세에 빠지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여기서 이제 세비야에서 쓰리백을 세울 때 그 역할을 수행하는 선수가 바로 메르카도 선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선수는 센터백과 풀백을 겸할 수 있기 때문에 전진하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자연스럽죠. 자, 그리고 이제 측면에 마리아노 선수에게까지 다시 연결이 되고, 네, 여기서 이 슈팅은 이제 오블락 선수의 방어에 걸리기는 했습니다만 메르카도로부터 시작된 볼이 왼쪽 측면에 나스리를 거쳐서 다시 중앙으로 침투한 메르카도로부터 마리아노로 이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마리아노로부터의 크로스, 어, 바스케스의 슈팅에 이르기까지 전체적으로 세비야가 굉장히 부드럽게 빌드업을 한 과정들을 보실 수가 있고, 역시 세비야가 평균 어떤 기본기들이 상당히 좋으면서 이렇게 탈압박에 상당히 능한 팀이 됐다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나스리 선수예요. 물론 은존지 선수가 지금은 더 센터백들과 같이 더 뒤쪽에 내려가 있을 때는 나스리 선수가 아예 낮은 위치까지 내려와서 이제 빌드업의 출발점 역할을 하는데, 그래서 제가 어떤 때는 이니에스타, 어떤 때는 사비, 예, 그런 역할을 지금 나스리 선수가 세비야에서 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노로부터 연결된 볼을 자, 나스리 선수가 계속 이제 원투 패스를 시도하면서 자, 여기서 이제 예, 골대 맞았어요. 어. 이것이 안 들어가기는 했습니다만 나스리 선수와 세비야의 또 어떤 빌드업의 진가를 또 볼 수 있었던 장면이죠. 상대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수비라는 것을 고려했을 때는 더더욱 또 이런 장면들이 이제 칭찬을 받을 만합니다. 자, 이 장면은 나스리 선수에게 헌정하는 이제 전 아스날 선수로서 나스리 헌정 스페셜입니다.
그렇죠. 네.
<laughs> 자, 은존지로부터 이제 두 명의 에이스끼리 이어받았어요. 여기서 아유, 어, 요게, 요게 더 됐어야 되는 건데 어쨌든 여기서 끝나긴 했습니다만 나스리 선수가 상당히 어떤 본인의 재간을 다시금 이제 부활시키고 있다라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 챔피언스 리그 경기인데요.
아, 정말? 네.
이 챔피언스 리그에서 이제 세비야에게 주목할 점은 세비야가 항상 유로파의 황제이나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뭐 조별리그 탈락, 아, 이러한 어떤 공식이 한동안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 올 시즌의 세비야의 챔피언스 리그에서 모습을 보면 전체적으로 리그에서의 폼과 경기력이 그대로 일관적으로 유지가 돼요. 바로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에메리 감독보다는 이제 삼파올리 감독이 들어오면서 나오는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제 예를 들어 리옹과의 경기에서도 세비야가 리옹에게 좀 고전했던 흐름도 있었지만은 전체 경기를 되돌아볼 적에는 세비야가 상당히 부드럽게 그래도 리옹의 빠르고 힘있는 플레이를 잘 풀어나왔다는 생각입니다. 디나모 자그레브전에서 세비야가 귀중한 골을 터뜨렸을 당시에도 이 세비야가 off the ball 움직임에 있어서 상당히 좋은 모습, 그리고 탈압박에 있어서도 상당히 아주 리드미컬한 모습을 보이면서 결국은 귀중한 골을 터뜨리게 되는데, 지금도 마리아노 선수와 나스리 선수의 움직임을 한번 주목해 보시게 되면 세비야가 얼마나 지금 삼파올리 감독이 요구한 대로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 잘 움직이고 있는지가 드러납니다. 지금 여기가 마리아노 선수, 여기가 나스리 선수입니다. 자, 마리아노로부터 시작이 되고 바스케스가 이제 탈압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스리에게 넘겨줬거든요. 여기서 사실 이 지금 세비야도 공격하는 선수가 사실 두 명 정도예요. 예, 뭐 저쪽 멀리는 한 명 정도 더 있습니다만, 그리고 지금 세 명의 선수가 그래도 디나모 자그레브가 돌아가고 있고 기본적으로 세 명의 수비 라인은 펼쳐져 있지 않습니까? 이 상황이라면은 어, 세비야가 정말로 효율적으로 움직여야만 사실은 골이 나올 수가 있는 장면이거든요. 자, 나스리가 주고 비에토 선수가 여기서 어, 좋은 플레이를 또 연계 과정을 보여줬죠. 그리고 나스리 선수가 계속해서 지금 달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좋은 공간으로. 그리고 마리아노 선수는 역시 아주 좋은 윙백답게 지금 좋은 공간으로 역시 돌아 들어가는 움직임을 펼쳐주고 있죠. 사실 여기서도 이제 수비수는 숫자로만 따지면은 어, 디나모 자그레브가 훨씬 많은 상황이죠. 그러나 지속적인 효율적인 움직임.
스프린트 했어요.
예, 그리고 이 나스리 선수 여기서 이제 잘라 들어가는, 이 가볍게 어떻게 보면 넣는 장면이기는 합니다만 세비야가 효율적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이 장면이 그만큼 가볍게 넣는 것처럼 보일 수 있었다는 생각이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날에 또 아주 영웅 세비야의 피를로 이제 은존지 선수가 후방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합니다만 사실은 여전히 은존지 선수는 앞으로 전진하면서 공격에 가세하고자 하는 또 어, 본능과 욕망이 있어요.
은존지.
그리고 그, 그 본능을 삼파올리 감독이 전혀 제지하지 않습니다.
음.
사실 은존지 선수의 이러한 움직임으로 인해서 세비야가 수비적으로는 조금 불안한 장면에 노출되는 경우들이 사실 종종 있습니다. 지금도 은존지 선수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버리니까 지금 여기는 완전히 비었잖아요.
음.
어. 그런 상황이 세비야에서 실제로 좀 많고, 사실은 그것 때문에 세비야가 약간 어, 은존지 선수가 이 공간을 비울 때 수비 불안이 좀 나타난다는 거. 이것이 어떻게 보면 지금 세비야가 지니고 있는 가장 최대의 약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약점이 지금 같은 장면처럼 골을 넣어버리면 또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자, 은존지 여기서 이제 비에토 선수가 본인의 골은 좀 잘 못 넣는데 요 연계는 상당히 잘해줘요. 그러니까 아까 디나모 자그레브전에서도 그래도 중요한 패스를 하나 중간에 해줬는데 지금 같은 장면에서도 은존지 선수를 향한 아주 좋은 패스로서 뒷공간을 열어줬습니다. 그리고 성큼성큼 아주 부드럽게. 네, 은존지 선수가 사실 프리미어리그 뛸 때부터 이런 형태의 공격적 재능은 있었어요. 어, 블랙번, 뭐 스토크 이 팀들을 계속 거쳐오면서 사실은 신체 조건에 비해서는 발밑도 부드럽고 재능이 있다라는 평가를 받았지만은 만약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는 이피엘에 계속 있었다면은 은존지 선수를 이렇게 활용할 감독이 별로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있어요. 그래도 세비야에 그리고 삼파올리 감독이 또 부임을 함으로써 은존지 선수가 어떻게 보면 정말 잠재적인 재능을 완벽히 지금 꽃피우고 있는 올 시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많이 늘었네요.
그렇죠.
예, 많이 늘었어요.
그렇다고 볼 수 있어요. 예, 예.
일단은 저 기본적인 터치나 패스, 움직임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네, 영상으로 보니까 확실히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분데스리가의 그 라이프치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저희가 원투펀치에서 이 라이프치히를 독일 최고의 비호감 구단이라고 소개를 한 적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굉장한 돌풍을 또 일으키고 있습니다.
야, 라씨 가문들이 아주 대단하네요. 아까 그 라스리, 스리 아시죠?
아, 나, 나스리.
예, 나스리.
미스터 나.
아, 그거는 이제
네.
이번에는 이 치히네, 치히, 라이프치히.
아,
이프치히인데 이제 줄여서 치히.
티.
네, 네, 라치.
나시랑 라시랑 같, 같게 보는 건죠, 지금.
같은 거 아니에요? 예, 나시를 라시라고 하기도 하잖아요.
어. 어.
아닌가?
그, 그렇죠?
아니 말고 잘 모르겠다.
어, 아니, 그 가, 그, 그쪽 가문에 그건 여쭤봐야 돼, 사실은.
네, 예.
둘 다 한국에 와서 우리 한번 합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존지도
<laughs>
네.
괜찮은 것 같은데, 존지? 예, 은씨가 있잖아요, 우리나라에.
아, 은씨는 있죠.
네.
어, 어.
예, 존지. 근데 이름이 좀 이상하긴 하다. 존지야!
<laughs>
<laughs> 존지야! 예, 좀 이상하게 하네.
자,
그죠?
네, 라이프치히입니다.
라이프치히. <laughs> 라이프치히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라이프치히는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어떤 경우에는 약간 레스터 시티 색깔도 있는 반면 어떤 경우에는 도르트문트적인 색깔도 있고, 그리고 기본 포진이라든가 선수 기용의 어떤 방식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같은 면도 있는 그러한, 물론 이 세 팀을 다 합칠 정도의 강력한 뭐 그 정도 수준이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스타일적인 측면에서는 기존에 최근에 잘했던 팀들의 장점을 조금 조금씩 이렇게 잘 흡수한 어, 그런 형태의 어떤 경기를 라이프치히가 하고 있는데요.
네.
자, 지금 도르트문트와의 경기죠. 라이프치히의 가장 역시 화두는 에너지, 압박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압박에 의해서 상대의 볼을 끊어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상대의 볼을 끊어낸 이후의 플레이는 상당히 스피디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공격 전개가 되고, 또 그럴 때 보면은 한두 명뿐만 아니라 아주 여러 명의 선수가 벌떼처럼 올라가요. 그런 거를 보면 이제 도르트문트 같은 플레이가 이제 벌떼같이 빠르게 올라가는 그런 플레이가 연상이 되기도 하는 라이프치히인데요. 지금 장면에서도 이 탈압박을 잘하는 도르트문트의 볼을 뺏어서 지금 라이프치히에 또 아주 기대받는 선수인 티모 베르너 선수가 스프린트를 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골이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만 저 정도 지역에서 볼을 뺏어서 빠른 스피드로 공격을 연결시키는 이것이 라이프치히의 아주 기본 컨셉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거는 이제 더 최근에 있었던 브레멘과의 경기인데요. 지금도 압박으로 볼을 끊어냈습니다. 자, 볼을 탈취하고 나서 지금도 보시게 되면 네 명의 선수가 공격에 가세가 되고 있죠. 이러한 부분들이 라이프치히에게 볼을 뺏겼을 때는 굉장히 빠르고 에너제틱한 선수들이 라이프치히에 많기 때문에 예, 그 볼을 뺏기는 순간 사실 엄청난 위기에 빠져요. 지금 말씀드렸던 어떤 벌떼 축구, 지금 여기까지 하면 한 다섯 명 정도의 선수가 상대적으로 지금은 수비 숫자보다도 공격 숫자가 지금 더 많은 지금 라이프치히죠. 여기서 이 볼이 흘러나가고 이것이 이제 또 침투에 들어가는 나비 케이타 선수의 헤딩으로까지 연결이 되고, 이 선수가 이제 리우 올림픽에서 활약했던 나비 젤케, 예, 젤케 선수입니다.
음, 케이타. 예, 젤케 선수가
예, 젤케 선수가 물론 주전은 아니지만은 이렇게 또 늦은 시간대쯤 되면은 이제 젤케 선수가 이제 서브로 이제 항상 출전을 하는데요.
진짜 나비 케이타는 참 나비처럼 잘 날아다녀요.
아, 그 말씀은 나스리나 저 치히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네.
예, 예.
나시 중엔 제일 빠른 것 같아요.
나, 어, 나, 나씨군요. 그러니까 나비니까.
네.
아, 나비 케이타. 네, 지금 보시면은 압박으로 끊어낸 이후에 이제 라이프치히 선수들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공간을 배분해서 벌떼처럼 들어가는가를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네, 이 볼을 그대로 뒤로 흘렸죠. 그러면서 나비 케이타 선수 지금 공격의 출발점이자 마무리까지 지-, 지어주는 역할입니다.
나비처럼 폴짝.
네, 지금 같은 장면은 이제 스웨덴의 앞으로 희망이라고 볼 수 있는 포르스베리 선수, 그리고 조금 전에 보셨던 나비 케이타 선수, 어, 이 선수들 간의 또 효율적인 역습과 공간 배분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보실 수 있는 도르트문트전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치고 들어간 선수는 스코틀랜드의 희망이라고 하는 올리버 버크 선수예요. 그러니까 좀 전에 스웨덴의 희망으로부터 지금 스코틀랜드의 희망으로 패스가 연결이 됐고, 지금도 마무리는 또 나비 케이타 선수예요. 이 장면이 또, 어, 좀 의미가 있는 것은 지금 포르스베리 선수, 올리버 버크 선수, 나비 케이타 선수까지가 이 도르트문트전에서 교체로 출전했던 선수들이에요. 그러니까 교체로 출전한 세 명의 힘에 의해서 도르트문트를 꺾는 결승골이 이 시즌 초반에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어, 앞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라이프치히가 역시 뭐 돈이 또 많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갓 승격한 팀 치고는 상당히 괜찮은 또 선수층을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에너제틱한 축구를 펼치면은 사실은 체력에 좀 선수들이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라이프치히가 비교적 로테이션이라든가 교체라는 교체를 상당히 좀 잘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조금 전 장면을 이제 다시 보시게 되는데요. 지금도 이 다섯 명의 선수가 공격을 펼치고 있는데 거의 동선이 겹치지 않으면서 굉장히 효율적인 공간 배분을 했기 때문에 도르트문트의 수비를 순간적으로 무너뜨릴 수 있었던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돌아 들어가는 움직임, 그리고 중앙으로 침투한 케이타 선수에게 이제 정확한 패스 한 방. 네, 이걸로 이제 도르트문트를 시즌 초반에 무너뜨렸던 장면이죠.
음.
자, 그리고 이 장면은, 이거는 제가 뭐를 보여드리기 위한 거냐면은 이 라이프치히가 지금 재능적으로도 상당히 괜찮은 팀이다. 아, 그것을 아주 단적으로 지금 나타내는 어, 팔 라운드 브레멘전 득점 장면인데요. 네, 지금은 뭐 도움이 없어요. 그냥 혼자 해요. 네, 여기서는 약간 우당탕했지만은 결국은 골키퍼까지 제치고 골. 네, 네, 이것이 이제 브레멘전에서 이제 예, 나비 케이타 선수의 골인데, 그러니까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다시피 일단은 압박이 굉장히 좋고, 어, 그리고 수비로 약간 내려앉을 때도 있지만 거기서 한 번에 나오는 역습의 속도가 상당히 빠르면서 정확한 편입니다. 여기에 역습에 최대한 많은 숫자의 선수들이 가담하는 어떤 어, 젊음의 어떤 에너지를 보여주는 팀이고, 거기에 교체 멤버도 비교적 탄탄해서 로테이션이 잘 되는 데다가 이 나비 케이타 선수처럼 순간순간 재능을 또 번뜩일 수 있는 선수들이 포진해 있다는 것. 이 라이프치히가, 라이프치히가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아, 오늘 팬들은 라이프치히 하면 나비 케이타. 이거는 하나 포인트로 딱 그 가져가네요.
그런데 나비 케이타 선수가 재밌는 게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선수가 물론 주전으로도 나옵니다만 올 시즌 한 절반밖에 안 뛰었어요.
네. 교체인데. 네.
뛴 시간이.
네.
예. 그러니까 풀 백 퍼센트 주전도 아닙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저희가 어, 이번 시즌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팀 두 팀을 또 영상을 통해서 어, 분석을 해봤는데요. 요약을 하면은 뭐 나씨 가문의 선전 뭐 이렇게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 강사가 요약을 하면 딱 되잖아요.
네, 희한하게 네, 나스리, 네, 스리, 무치히, 그다음에 나 비케이타 이렇게.
나시, 나, 동그라미 치고 스리. 네, 나, 이프치히. 네, 나, 비케이타. 네. 어?
<laughs> 네,
거기에 이제 한 명 추가, 은존지.
그렇죠.
네.
<laughs> 네.
아, 저 강사해도 잘할 것 같은데?
네.
아, 이런 식으로 해야 암기가 쉽죠.
<laughs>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자, 자, 저희가 일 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맞습니다.
이 부에는 또 어떤 드립들이 또 쏟아질지 이 부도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